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유리홍, 어, 우리의 그, 그, 뭐야. 제가 알기로는 그냥 관이라 했거든요. 차호관. 그러니까 쉽게 해서 차를 남았던지 간에 뭘 썼던 거예요. 뚜껑이 있는 뚜껑은 이제 소실을 했고, 왜냐면 우리가 보면은 왜 이렇게 되냐면 우리가 요 모형이 선덕대가 꼭 요 턱이 됐잖아요. 요 턱에 대해서 뚜껑이 하나 꼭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옹정대고 청대고 간에 이제 우리가 선덕대 같은데 아니면 명대 같은데 이런 그, 그 관이 있거든요. 차호관. 근데 이제 이게 예를 들면 뚜껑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뚜껑이 있어가지고 관이라 할게요. 그 다음에 이게 이 화문이, 화문이 이제 이 우리가 예를 들면 유리용으로서 온 그 화병을 이거 감았어요. 전부 다, 다 그 전지화형식으로 아주 독특하게 잘 그렸고, 제가 왜 이거는 뚜껑이 이 보면 선덕대 보면 이런, 이런 모습 있죠. 뚜껑이 있어요. 근데 뚜껑은 소실됐고, 제가 왜 이거 갖고 나왔냐면 관지는 아무튼 간에 옹정년장 써있죠. 근데 관지도 잘 썼지만 이 태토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화문 있잖아요. 유리용을 화문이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막 정교하게 너무 잘 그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 방 같은 것도 정교하게 그린 것도 있어요. 고방 같은 거. 근데 그거하고 뭐가 차이점이냐면, 고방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면은 그 도자기 면면체를 쭉 그냥 올라가는 느낌이지만, 이런 거는 어, 이 굽도, 요 굽급도 이 우리가 당초문식으로 이렇게 잘 그렸지만은, 특히 화문 있잖아요. 보면은 이 약간의 우리가 그, 그 우리가 유리용이라 하지만은 약간 또 푸른색도 있잖아요. 이런 거 푸른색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푸른색이 뜨잖아요. 이게 원래 푸른색이 뜨는 게 정상이에요. 왜냐면 일부러 뭐 어떤 때는 뭐 그 그린 것도 있겠지만 자연적으로 가마에 해가지고 어, 온도가 이 구르다 보니까 이건 정확한 온도가 되다 보면은 어, 정확한 색깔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으면 약간의 푸른색도 이렇게 이 화문 같은 꽃무늬 같은데 아니면 나무 줄기 같은데 그런데 보면은 조금 그 왜냐면 구릿빛, 그러니까 쉽게 해서 약간의 이제 그 갈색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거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유리용 같은 것이 일색이라는 것은 의미가 없는 거고, 거의 약간의 그 뭐랄까 갈색이 조금씩 있어요. 이렇게 이거 화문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약간씩 이거 육안으로 보잖아요. 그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약간의 그 갈색 있잖아요. 이게 구릿빛 같은 그런 어, 갈색이 예, 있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특히 또 우리가 이것도 보시면 돼요. 여기 이건 당초문으로 되어 있잖아요. 위에 같은데, 그럼 우리가 밋밋한 도자 같으면 이걸 그냥 그냥 올라갔어요. 근데 항상 좋은 도자기는 여기가 턱을 주는 거예요. 턱을, 턱이라는 것은 일단 겹을 해가지고 도돌식으로 해가 턱을 져가지고 약간의 이제 턱이 지고 또 여기도 이렇게 턱을 져가지고 만드는 거죠. 뚜껑 그 들어가지 않게끔. 항상 보면은 이 좋은 도자기는 이 그렇게 만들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같으면 밋밋하게 올라가는데 항상 턱을 져가지고 이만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어, 턱을 져가지고 나름대로 그 당초문을 넣고 이제 그 우리가 바-, 그 도자기 구울 때 약간의 턱이 나, 도돌식으로 나오는 거죠. 쉽게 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도 보시게 되면은 도자기 구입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도자기랑 다른 거 없어요. 열심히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셨다가 나중에 그 값어치 있게 보셔가지고 나중에 도자기 쪽으로 보시면 공부가 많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문 또한도 너무 잘 그렸죠. 보면은 있는 그대로가 너무 아름답죠. 그러니까 이 참 잘 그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높이가 삼십이 점 오, 아, 지름이 한 구 점 팔쯤 되네요. 그러니까 상당히 잘 만들었고, 이런 도자기는 보기 드문 도자기인데, 예, 유리용 치고도 옹정년제 이 치고도 도자기가 너무 잘 만들었어요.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이런 거, 어, 관심 있게 보시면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도자기 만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